That free or freeway means that the usage fee is free. In some states, such as California, the majority of freeways are free, but certain expressways, such as Illinois and Florida, some states have toll booths at each exit or. 네, thank you, 제 언양. 우리 freeway, highway, expressway, 네, 아잘 설명해 주었습니다. 미국의 고속도로 체계. 네, 우리 interstate라고도 얘기를 하죠, interstate. 주와 주를 연결하는 네 통칭해서 대표적으로 돈을 내는 toll bus, toll, 네. 스루웨이나 턴파이크 같은 곳이 주로 토를 네그 우리 통행료를 내는 그렇죠 톨톨웨이입니다네 저도 이아 토에 동전을 잘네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이게 네그 넣다가 동전을 밖으로 떨어뜨려 가지고 네 해프닝이 있었던 게좀 기억이 나네요 네아 오늘 재현양 미국의 네 아 하이웨이 제도를 잘 설명해 주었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에 익스프레스 웨이는 좀네 사적인 그 공간을 활용한 without legal authority, 네아좀 공적이지 않은 고속도로를 익스프레스 웨이라고 네잘 설명해 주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3교시 시간이 많이 돼서 다음 영상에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soon.